자, 오 번 문제는 전체 집합 A, B, C, D, E. 자, 이건 무슨 뜻이야? 어떤 강의실에 A, B, C, D, E라는 녀석들을 모아놓은 거야. 자, 여기에서 부분 집합을 만들어라 라는 건 무슨 뜻? 여기에서 일부분에 해당하는 원소들을 뽑아서 새로운 집합을 만들자라는 뜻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런데 이 부분 집합 중에서 이 부분 집합의 이름을 조금 적어줄게요. 설명을 위해. 이 부분 집합은 선생님 B라고 할게요. 부분 집합 B 중에서 A라는 집합이 있는데 이 A라는 집합은 A, D, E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래요. 이 집합과 서로소 관계에 있다. 자, 그럼 서로소 관계가 이 문제에선 포인트가 되겠지. 서로소 관계다. 서로소 관계라는 건 두 집합 A와 내가 만들려고 하는 B라는 집합의 이게 뭐죠? 읽을 때는 교라고 읽고 해석은 두 집합의 공통 부분이라고 읽겠죠. A에도 있고 B에도 있고 라는 뜻이에요. 이 집합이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서로소 관계라고 했습니다. 즉 A와 D와 E는 A에만 있을 뿐 집합 B에는 있어야 한다, 없어야 한다? 없어야 한다. 서로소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야 하는 B집합에는 어떤 원소들이 포함하면 안 돼? A, D, E는 포함되어서는 안 돼요. 자, 됐죠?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전체 집합은 A, B, C, D, E인데 이 중 A 들어가면 안 돼요. D 들어가면 안 되고 E 또한 들어가면 안 돼요. 자, 그럼 나는 B와 C를 가지고 부분 집합 B를 만들면 되겠네요. B와 C를 가지고 만드는 부분 집합의 시작은, 모든 부분 집합의 시작은 비어있는 집합에서 시작을 하죠. 자, 이렇게 써두셔, 써도 되고 공집합 기호를 쓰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B를 원소로 하는 부분 집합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C를 원소로 하는 부분 집합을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 B와 C 모두를 가지고 만드는 부분 집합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부분 집합 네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